아, 그래. 뭐 남자친구도 하나 있으면 커피도 한 잔씩 먹고 좀 어디 갈 여유를 만들라 내가 쉴 수가 있다 싶더라고.
그래. 어. 아니 근데 어떻게 그렇게 10 년을 사셨대요?
그랑을 샀어요, 내가.
뭘 사?
산 골짜기를 그냥 아무것도 없는, 어, 아무것도 없는 그 무지를 사가지고 4년을 닦았어요.
아, 골짜기를. 예. 아이고야.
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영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안동에 사시는 62년생 여성분이십니다. 자연인으로 한 10여 년을 사셨습니다. 돈도 많이 투자해서 많이 꾸미고 가꾸고 하다 보니 이제는 아이고야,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인가, 좋기는 한데 맨날 갈고 닦고 시골 놀이가 이제는 지긋지긋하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끝까지 잘 들어보시고 이분이 원하시는 부분과 내가 좀 맞겠다 하는 분 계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어디 사시는데요?
예, 경북 안동에.
안동에. 제가 옛날 자연인 찍었는데 그때 이제 도산면 그 산속에 살았거든요.
예. 저도 자연인이 좋아갖고 자연인 면출로 산속에 들어와서 산깨네. 아이고, 혼자 이거 할 짓이 아닙니다.
지금 산에 사세요?
예.
오.
근데 너무 외로워요. 그래갖고 이제 막 뭐 때문에 뒤다보다 보니까 진짜 내 마음을 쏙 생각했고, 아이고. 또 전화 들여놓고 또, 어머, 미쳤어, 미쳤어.
아, 아니, 네.
이 나이 뭐 하는 거 싶어갖고 또,
<laughs> 아니 근데 산 지금 사시는 그 환경이 어때요? 산이에요? 마을이에요?
근데 애단체 산속에 살아요.
진짜로?
예. 근데 이거 할 짓이 아니라, 예.
혼자서? 몇 년 사셨어요, 그 산에서?
10, 한 10년이요.
산에서 산에서 산 게 10 년이라고요?
예. 근데 산이 영산 아니야.
네.
애단체고 골짜기라 하는 거지.
아, 왜, 아, 아.
산속이라 하는 거지. 산속이라 하는 거지.
그러니까 이제
밑에 차는 다녀. 밑에 차는 그 저 밑에 쳐다봐.
산은 다니고 좀 외진 골짜기에 좀 떨어져 있는 집에.
예. 아, 떨어진 게 아니고, 영, 예, 영 산속이 아니고, 동네도 이어서 갈락하면 차로 가야 돼.
아, 떨어진 건 아니고. 아. 그러면 아니 그 한 집만 있는 건 아니라며요.
한 집에 있어요, 한 집. 그 위에 올라가면 절 하나 있고.
아, 한 집만 있다고?
예.
어, 마을에 내려가려면 좀 차 타고 가야 되고.
내 혼자 살아. 마을에 내려가는 게 아니고 마을에 갈락하면 차 타고 가야 되고. <laughs>
오, 진짜 산속에 진짜 그 스님처럼 사시구만.
예. 근데 이거 할 짓이 아니에요.
얌자. 뭐가 제일 힘들어요?
아우, 막 풀하고 완전히 전쟁이래. 나 또 성격이 그래갖고 그제 풀 나는 걸 못 봐요. 이거 뭐 하는 짓이고, 이거.
아, 아니 풀은 뭐 안 되면 그냥 대충 살아야지 뭘.
아침에 일어나서 이적제 막 하면 말도 하지 마세요.
저도.
아,
어, 아니 뭐 하세요 거기서?
뭐 농사 짓고 또 이제 뭐 생활이 안 된 게네. 난 농사 지면 생활이 될 줄 알았거든요.
네.
TV만 보면 이제 뭐 자연님이 저희 사람 아, 저런 사람 참 좋겠다 이런데 재료비도 안 나와요.
네.
농사 짓고.
아, 맞아. 쉽지가 않지.
예, 내 혼자 먹고 사는 게 너무 그래갖고 또 이제 요양원에 다니면서 이걸 하는 거예요.
이 요양원에 일 다니면서.
아, 그것도 안 하니까 영 또 생활이 안 되더라고.
음.
이거 뭐 계속 뭐 투자해갖고 뭐 올해 그치 뭐 꽃이 2,000포기 심어가지고 자재값 이거저거 뭐 노타리 치는 거 주고 뭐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비료비 뭐 오늘도 비료 내포 사왔다마는 뭐 이카다 저카다 보면 돈이 막 작살나.
음. 음.
근데 그거 고치고
아니, 혼자 그걸 다 하시는 거예요?
그래 골병이 들었죠. 아니 한 지금 65인데
아, 65이면 지금 60년생인가?
62년생.
62년생.
어. 근데 할매래 할매.
아.
그뭐 이어와갖고는 그만 할매한테 벌써 촌에 일하다 보니.
<laughs> 일하다가. 어?
나 너무 웃겨. 내가 생각해도 미친년 미친년 하루 5번 캐야 해가 넘어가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이고야.
왜 웃으세요?
아이고야, 재밌다.
어?
<laughs>
근데 이거 뭐 하는 짓이에요. 데리고 그죠? 나 저렇게 한번 살아봤으면 좋
아니, 남들이 볼 땐 좋다 하잖아요.
남들이 보면 좋지. 내 혼자는 골병 들지.
<laughs> 아니, 골병 안 들게 사시면 되지 뭘.
그게 됐디거든. 나는
아니, 지금 어디 일 다니신다며요.
그만 그걸 안 하면 내 혼자니까 의료보험 내야 되지.
어. 네.
뭐 세금 그제 자주 그제 나가야 되지. 겨울 되면 또 이 난방 떼야 돼.
아니, 그러니까 일을 다니면은 농사 이제 딱 치워버리라고요.
엄마. 다음에 여에 땅 옆에 있는 거 이건 개판돼 뿌는데 그것도 난 깨 주고 샀는데.
아이, 그런 생각 하지 말고 그 농사는 싹 접어요. 그냥 딱 그냥 맘 두지 말고.
그거 해보신 자연 해보시다 카이 통하긴 통하겠다마는 아니 이걸 또 집 옆에 땅이 붙어 있으니까 버릴 수가 없는 거야.
아이, 네.
왜 하면 저는 성격이 하고 이제 옆에 또 땅 옆에 산이 하나 있어요.
네.
넘어산.
네.
그것도 다 내야 돼. 이거 어디 생각합니까? 그것도 풀이 나면 못 사는 거야.
아유, 성격이 너무 예민하시구만.
집 더러운 건 용서가 되는데 저놈의 산 더러우면 못 살아. 저 너머 산을.
아, 네.
그래가지고 작년에 100만 원 들었어요. 왜 하면 남자를 문 부르면 15만 원씩 둘이 오더라고. 그 1시간 2시간 하면서.
네. 아니, 산까지 어떻게 관리를 해요?
그래 미쳤지요. 누가 보면 저 또래지. 거의
아이고, 참말로.
그래서 칡넝쿨 넘어오고 뭐 식혜덩굴 뭐 가시박 넘어오면 미치는 거예요.
아, 아.
그래 또 아래께 또 그 올라가 하죠. 또 매다 본 게 지금 산은 훤한데 밭이 또 개파인 길이.
아이고. 아니, 산에 살 자격이 안 되시구만.
없지요. <laughs>
아니, 산에 살라면 그런 거 그냥 아이고 그래 네가 뭐 까짓 거 들어오든지 말든지 뭐 이래야 살지.
아 진짜야. 나 그거 못 살아요. 미치겠어요.
아이, 산에 사는 사람은 그래야 살아요.
그래갖고 벽부터 있나고 무시 심고 막 파 이제 막 이제 강파 쪽파 그거 심어야 되잖아.
네.
그래갖고 비로 사고 또 꼬치밭에 갖다 뿌리고. 아이고 그래갖고 이제 씻고 이래 소파에 누워서 가만히 생각할게.
아유.
이거 뭐야? 이제 사람 그래 보니까 야, 내 마음에 좀, 아, 그래.
<laughs> 아니 근데 네.
뭐 남자친구도 하나 있으면 커피도 한 잔씩 먹고 좀 어디 갈 여유를 만들라 내가 쉴 수가 있다 싶더라고.
그래. 어. 아니 근데 어떻게 그렇게 10 년을 사셨대요?
그랑을 샀어요, 내가.
뭘 사?
산 골짜기를 그냥 아무것도 없는, 아무것도 없는 그 무지를 사가지고 4년을 닦았어요.
아 골짜기를. 예. 아이고야. 돈도 많이 들어갔겠네.
돈 4억 들어갔어요. 내 노후다 책을 싹 다 이어서 갖다 부었어.
에헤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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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래가지고 지금은 빼도 박도 못해.
<laughs>
우리 자식들한테도 얼굴 못 들어요, 내가. 그래 자꾸 우리 딸은 그것도 모르고 엄마 얼른 팔고 너 도시로 나와. 이렇게 하면. 아우, 야야, 나 이거 좋다. 이렇게 하면 속으로 이거 좀 해결됐으면 해결됐으면 그게 내 꿈이.
아유 참말로. 거기
자식한테도 할 말 못 한다니까, 지금.
아이.
엄마, 답답하죠?
아니 돈을 그래 아이고. 아니 근데 그거는 예.
답답하죠? 응. 근데 사장님요. 그때는 이게 또 붕이 일어났었어요.
아 맞아요.
14년 전에는, 13, 14년 전에는 이게요.
그래.
완전히 전체 막, 이런 땅 서로 막 잡아다 하면 노다 하고, 이렇게 진짜 그랬어요.
그래. 아니 왜냐면 그때 자연인 열풍이 좀 불었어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래갖고 나는 이걸 이래 내가 이래 후회한다는 생각 한 번도 안 했어요. 이거 만들고 따듬을 때는.
음.
그래. 아, 이제 내 인생은 여기서 이제 노후를 확실하게 한다. 난 노후 대책이다 생각하고 갖다 있는 것만. 보험까지 해야 갖고 갖다 예쁘더라.
아하. 아니 그거 누가 산다 하면 2 억이라도 팔아요.
아, 사람도 없어요. 누가 여들어올까 봐요, 얘 단체.
<laughs> 어 아니 4억 들어갔으면 2 억은 받아야 되지 않나?
엄마야, 사장님. 그런, 근데 진짜 솔직히 내 이야기할게요.
네.
정년퇴직하고 한 집 먹고 살기는 딱 좋아.
네.
왜냐하면 안동 5분 거리거든요.
어. 아 안동이 5분 거리밖에 안 돼요?
예, 안동 시내에서.
오 가깝네.
그래, 그 옆이라니까.
아 좋은 데구먼.
그래야 막,
내놓긴 내놔 봤어요, 그래서?
내 나도 아무도 보러 온 사람 없어.
지금 전원주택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반대로 땅 사서 전원주택 지으려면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된다니까. 왜냐면 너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본전도 못 찾아요.
아, 또 누구 또, 어휴, 내가 좀 오늘 희망 좀 얻으려고 했더니 희망을 까먹고 있네.
<laughs> 아 그게 희망이라니깐요. 아 왜냐면 지금 다른 데 일을 하신다니까. 차라리 싸게라도 팔고 나오면 속은 편하지 뭘.
몰라요. 그래갖고 나 지금 딴 데 만약에 이걸 팔고 시내 가면 아파트 산다 해서 3억 아닙니까, 그제?
음. 네.
아, 조그만 아파트 사면 되죠 뭘.
아이 그래도 그래 3억 주고 산다 해도 이래 나 즐겁게 못 살 것 같아. 즐겁긴 즐거워요. 사철 되면 꽃피지 막 솔직히 앞에 그제 막
음. 그러면은 어떤 분을 좀 만나고 싶으신 거예요, 그러면?
뭐 만난 것보다 나 진짜 오늘은 어떤 생각이 드노 이래 이제 씻고 이제 이래 한 2시간 쉬고 또 일하러 나가야 돼.
네.
근데 아우 가만히 생각해. 아우, 내가 맨날 일에 잡혀갖고 내 인생을 이래 흘러보낸 게 아깝잖아.
네.
커피나 한 잔 마실 수 있는 사람.
아, 그래.
그죠?
네.
그나마 내가 억지라도 일을 좀 놓고 조금이라도 내 시간을 가질 수 있잖아.
그렇지.
억지라도.
그렇지.
맨날 그런 시간, 그런 여건이 안 된 게 맨날 일에 잡혀갖고 하루 종일 일하다가 또 근무하러 가야 되고 또 근무 또 하고 오면 또 일을 쳐다보면 장갑 연애 끊는 거 저가 자꾸 <laughs> 바쁘게 사니까 세월이 어디에 간지 몰라요.
아. 아. 그냥 저 남자분이라도 억지로라도 만나서 시간 내서 차 한 잔 먹고 이렇게 좀 여유를 좀 찾고 싶다는 거네요.
어, 그렇지. 내가 그 핑계라도 대고 나갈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야 돼.
아. 음.
안 그런 것 같으면 평생을 내가 이하고 살 것 같아.
그래. 아, 근데 성격은 저 예 대화해 보니까 성격은 되게 좋아 보이시는데.
아, 나 진짜 성격 좋고요. 막, 나가면 인기는 있어요.
네.
근데 그런 게 싫어, 내가.
아유.
남들한테 막 어울려고 노는 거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.
아.
맨날 일을, 어디 가면 취미가 뭐고 물어봐.
아. 그런 사람들 막
일이다, 이카거든.
아. 아니 그러니까 아까 얘기하신 대로 차라리 이렇게 남자분 만나는 핑계로 일도 좀 뒷전하고 이렇게 좀 즐겁게 살아야죠.
음. 그러니까 내가 이래, 그죠? 이제 막 이래, 씻고 이제 나와서 좀 한 2시간 쉬려고 누워서 이래, 이걸 이제 저 전화를 만져본게.
그래요. 음. 예.
그래, 누군가 있으면 억지라도 나갈 수 있으면 내가, 어,
그래요. 맞아요. 그렇게 해야 된다니까. 아마 성격이 좋으셔서 연락 오실 것 같으니까 기다려 봐요. 제가 한번 이렇게 연결해 드려 볼 테니까.
예, 고맙습니다.
그래요. 오늘 반가웠고요. 들어가세요 그러면.
예.
네.